네. 아우, 내
딸기
아니, 에이프릴 위해서 제가 아침에 사왔어요.
감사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또 먹고 다 먹을 생각이네요.
네.
자, 좀 먹고 또 먹고 자, 진행할게요. 그렇죠.
드세요.
끝나고 많이 먹어요.
다 드세요.
있는 거나?
아, 맛있다.
음.
아 근데 이거 이거 못 맞출 줄 알았는데 엄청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했어요.
얼핏 되게 좋아했던 게 있어가지고.
음. 이거 진짜 고심하는 문제들이었는데.
멤버들 기준에는 어떤 곡이 복고 노래예요?
아, 복고 노래?
베이비복스?
오징어 게임 많이
롤리폴리. 롤리폴리. 롤리폴리 복고래. 아. 또 정말 옛날에는 사실 어릴 때는 누구는 나한테 복고다.
하나 하나 풍성하게.
Baby one more time.
신화 선배님.
노래방 가면 무슨 노래 불러요?
옛날 노래.
아이유 스물세. 왜요 언니?
다 먹었나요?
네. 네.
벌써 다 먹었어요? 아, 깜짝이야. 자, 우리 그 다음 또 게임.
맛.
어, 이거 아, 이거 안 치워도 돼요? 괜찮아요? 그냥 이대로 진행하나요?
과자는 뒤에
게임 또 있어요?
아, 그래요? 그럼요. 선물 다 가져가야죠. 이제.
와우.
아니 왜냐면 아까 그 마지막 편지와 이제 화요가 있잖아요. 그 문제를 맞추면 저희가 김치냉장고 드리는 건데 에이프릴 좋은데
와우. 에이.
너무 아깝다.
알겠습니다.
꼭 좋은데 해주세요.
좋은데.